안녕하세요. 우리 새로 오신 여 강사님하고, 자, 우리 저희 학원에 이제 기술 배우러 오시면은 하여튼 요거는 무조건 배우고 오시면 좋아요. 혼자서 영상 공부를 많이 하시고 지금부터 나오는 거 오시면은 금방 3시간에 더 배울 수 있어요. 다른 거. 자, 그래서 가장 기본이 들어가뭐 마주보고 이렇게 들어서 감아주고, 발 하기 싫은 분은 그냥 발 하기 싫으면 저처럼 서 있다가, 하기 싫은 분은 서 있다가 이렇게 안 밟아도 돼요. 이렇게 들어가뭐. 자, 여기서 끝나면 바로 안 하는 게 좋아요. 사박자, 안세진이 지루박의 꽃 사박자 이렇게 두 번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또 가운데 들어와서 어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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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, 만약에 발 하기 싫어? 그럼 서 있어. 여자를 싹 보내놓고 그냥 지나만 가면 돼요. 발 하기 싫은 분은 아무래도 나이 드신 형님들은 아무래도 걷는 게 좀 불편하잖아. 나이 들면 다 뭐든지 발도 느려지고 그러다가 걷다가 다리 부러져서 요양원 가고 그러니까 발 안 하셔도 돼요. 하기 싫은 분은 안 하셔도 저는 안 가르쳐 하지 말라고 그래요. 강제로 하지는 않습니다. 이건 감어. 그래서 이번에는 가슴에 손 이렇게 발 하기 싫은 분은 저처럼 서 있어도 돼요. 또 이번에 끝나면은 사박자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밑손 뽑기. 자, 밑손 뽑기는 안세진이 1번 발, 또 1번 발, 다시 또 1번 발, 이렇게 가지고 터널 발 죽여서 해요. 그냥 발 하기 싫은데 뭐 억지로 해요. 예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미리 보고 오시면 좋아요. 그 다음에 양손 꼬기, 양손 꼬기, 이렇게 발, 나 싫어 한번 저처럼 죽여서 다 가르쳐 드립니다. 양손 꼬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셔가지고 우리 영상 속에 나오는 여 강사님하고 한번 해보세요. 자, 사박자. 자, 이번에는 더감기거든요. 더감기 낚시. 자, 터널발로 들어갈게요. 터널발로. 자, 양손 기술 요 정도만, 양손 기술 요 정도만 알고 쓰시면, 뭐, 더 이상 지루박은 땡 아닐까요? 졸업이지 뭐. 아마추어는. 그래서, 예.
뭐 지역사회에서 고수가 될 뿐만 더 배우시고, 요 정도까지만 배우시면, 아이고, 저도 이렇게 부딪힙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. 놀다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낚시. 자, 이번에 이제 십자가 원, 지금 손기술을 9개 들어가는데요. 요 정도만 하셔도 노는데 양손 기술 요 정도만 하셔도 뭐 무난합니다. 십자가 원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손튕기기. 요손 그대로 살려서, 요손 그대로 살려서 손튕기기. 그래서 이렇게 여자가 지나가게 내버려두고 건너가서 뒤를 빠져가지고 그대로 돌아서 손튕기기. 자, 마지막 끝나면 지게, 자, 4번 발 주라 그랬죠? 그래서 이 9개 연결 동작, 이것만 3시간 동안 배우시면, 근데 우리 형님들은 좀 힘들겠다. 3시간은. 한 6시간. 그래서 십자가 원, 지게 스텝, 다시. 우리 형님들 몇 시간 그렇게 될 그 생각하느라고. 여기서 이제, 십자가 원은, 아니, 지게 스텝은 이렇게 지게지잖아요. 옛날에 형님들 시골 살았었잖아, 대부분. 시골 가면 지게지잖아요. 이렇게 똥지게, 이렇게. 이게 지게 스텝이야. 그래서 마무리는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좀 잘하시는 형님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이런 걸로 해서 살사 마무리 해드리거든요. 이렇게 살사 마무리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해서 9개 제가 제목 다 했으니까 요거를 미리 좀 많이 보시고 3시간만 하시고 유치원 때 수석으로 졸업하신 분 3시간, 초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신 분은 6시간, 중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신 분은 5시간, 서울대 갔다가 나오신 분은 3시간이면 아마 무난합니다. 요거 9개 연결 동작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, 오늘. 네, 감사해요.